짠! 안녕하세요, 햄니입니다. 테슬라 강남 스토어가 오픈했다고 해서 이렇게 방문했습니다. 초청을 받아서 온 건 처음이라 굉장히 설레는데 이게 다 구독자 여러분 덕분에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같이 구경하러 가시죠. Go go! 테슬라 강남 스토어에는 전 모델이 전시되어 있다고 해서 기대하면서 입장해 보겠습니다. 입구에서부터 모델 Y가 반겨주네요. 보기 어려운 퀵실버 색상으로 전시되어 있었고 확실히 모델 Y가 뒷공간이 넓어서 차박하기 좋은 것 같아요. 모델 Y는 자주 봐서 간단하게 구경하고 다음 모델 구경하기 전에 모델 쓰리의 기본 구조를 한눈에 보여주는 차체 프레임도 봤습니다. 모델 쓰리 하이랜드도 이렇게 전시되어 있고 딥블루 색상도 독특하니 매력있네요. 모델 S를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는 건 처음인데 전시된 차량은 플래드 모델이었습니다. 내장재가 카본 무늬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고 너무 예뻤습니다. 순정 요크 핸들도 너무 예뻤고 큼직한 계기판도 있어서 좋아 보였습니다. 디스플레이 화면도 모델 쓰리와 다르게 큼직했습니다. 특히 저는 스포츠 시트와 색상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플래드 모델답게 카본 스포일러도 장착되어 있고 플래드 마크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트렁크도 열어봤는데 뒷유리가 같이 열리는 fastback 스타일이어서 짐 넣기 편해 보였어요. 모델 X도 전시되어 있어서 구경 가보겠습니다. 모델 X도 이렇게 직접 보는 건 처음인데 실제로 보니 블랙 색상 깔끔하고 멋있었고 차 사이즈도 엄청 크더라고요. 실내도 타봤는데 팔콘 도어 때문에 뭔가 독특했습니다. 뒷좌석에 후방 디스플레이도 모델 쓰리보다 커서 좋아 보이네요. 이렇게 큰 디스플레이를 계속 보니 제 모델 쓰리가 귀여워 보이는... 무엇보다 모델 X를 타보고 가장 놀란 점은 전면 글라스가 천장까지 이어져 있어 광활한 개방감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팔콘 도어 작동하는 것도 처음 보는데 너무 신기했고 라이트쇼도 보여주셨는데 도어가 움직이니 더 멋있었습니다.
날아가겠는데.
그리고 매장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사이버트럭도 만나봤습니다. 저번에 죽전 스타필드 마켓에서 실내 탑승을 못해봐서 아쉬웠는데 드디어 저도 탑승을 해봤습니다. 근데 저는 차가 커서 탑승할 때 좀 어색하더라고요. 요크 핸들 말고 사이버트럭 핸들도 너무 매력있었습니다.
안쪽에 수납 공간도 넓어서 활용도가 높을 것 같고 센터 콘솔도 크고 공간도 깊어서 실용적일 것 같아요. 사이버트럭 역시 디스플레이에서 모든 걸 조작할 수 있었고 차량이 커서 그런지 디스플레이도 훨씬 더 커 보였습니다. 미국 버전이라 아직 한국 패치가 안 되어 있었지만 국내에는 없는 에프에스디 관련 화면을 볼 수 있어서 신기했습니다. 이 열도 탑승해봤는데 제 신체 기준으로는 공간이 여유로워서 쾌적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베드 커버가 덮여 있으면 후방 시야가 안 보이고 베드 커버를 오픈하니 후방 시야가 보이네요. 또 이 열 시트도 이렇게 접을 수 있어 실내에도 큰 짐을 넣어서 보관하기 충분해 보였습니다. 방탄도 된다는 사이버트럭 봐도 봐도 신기했어요. 사이버트럭 후면도 살펴봤습니다. 적재함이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좌측 하단 버튼을 누르니 스무스하게 내려오네요. 넓은 적재함과 양옆에 엘이디 조명이 있어 야간에도 유용해 보이고 다른 테슬라 모델에서 볼 수 없었던 콘센트를 꽂을 수 있는 곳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좌측 버튼을 꾹 누르면 적재함 커버를 닫을 수 있었고 올라가서 뛰어봐도 된다고 하셔서 올라와 봤어요. 침낭만 있으면 이것도 차박인가요? 짧은 저에게는 너무나 높은 사이버트럭. 사이버트럭은 frunk도 auto frunk였고 차가 커서 공간도 상당히 넓었습니다. 사이버트럭 레터링도 감성있게 들어가 있네요. 도어 scuff에도 레터링이 들어가 있어 사이버트럭의 감성이 느껴졌습니다. 이거 세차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테슬라 강남 스토어에는 차량뿐만 아니라 평소에는 보기 힘든 에프에스디 사 점 영 컴퓨터도 볼 수 있었고 배터리 셀, 인버터, 모터 감속기 같은 주요 부품도 실제로 볼 수 있었습니다. 온라인몰에서만 봤던 테슬라 굿즈도 실제로 구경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테슬라 다이캐스트도 봤는데 하이랜드 모델은 왜 없는 거죠? 근데 실제로 보니 왜 비싼지 알겠더라고요. 케이터링 음식도 맛있게 먹고 마지막으로 모델 X 라이트쇼를 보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뭐? 아, 나, 뭐? 끝난 거야? 와, 날아가는 줄 알았네. 와, 사줘.